사냥꾼 만석이. 글 이상교, 그림 오승민. 깊고 깊은 산골 어느 날에, 어느 마을에 만석이라는 총각이 홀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었어. 만석이는 참 착한 효자야. 마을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만석이를 칭찬했지. 만석이는 좋은 옷이나 맛있는 음식을 보면 항상 어머니를 먼저 생각했거든. 하지만 농사지을, 농사지을 논, 논밭이 없는 만석이네는 늘 가난했어. 떼 나무를 장에 팔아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지. 어느 날 만석이는 떼나무를 하러 마을 뒷산에 올라갔어. 뚝뚝 마른 석정이를 분지르고 주섬주섬 나뭇가지를 주워 지게에 한 짐 가득 실었지. 나무를 이만큼 했으니 보리쌀 한 되는 살 수 있을 거야. 만석이는 지게를 등에 지고 비칠비칠 일어섰어. 이틀이나 굶어 기운이 없었거든. 어머니가 많이 기다리시겠다. 어서 어서 돌아가자. 지게를 지고 땀을 뻘뻘 흘리며 산길을 내려갈 때였어. 어디선가 산짐승의 웃음소리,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야. <clears throat> 무슨 소리지? 만석이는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슬금슬금 걸음을 옮겼지. 산 짐승의 덫이라도 걸린 건가? 만석이는 두리번두리번 사방을 둘러보았어. 그때 마침 깊게 파인 구덩이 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어. 저것은 너구리 아니야? 언제 빠졌는지 지치, 지칠 대로 지친 너구리 한 마리가 허우적거리고 있었지. 그 순간 만석이는 홀쭉하게 야인 어머니가 눈앞에 어른거렸어. 그래, 저 너구리를 잡아서 장에 내다 팔아야겠다. 그러면 어머니를 위해 쌀과 고기를 살 수 있을 거야. 만석이는 너구리를 잡아 집으로 돌아왔어. 새끼 너구리 같은데 놓아주는 것이 어떻겠니? 너구리를 안쓰럽게 쳐다보던 어머니가 말했어. 네, 그럴게요. 만석이는 대답은 그렇게 했지만 속으로는 망설였지. 모처럼 잡은 너구리를 놓아줘야 한다지. 만석이는 이번 한 번만 너구리를 장에 내다 팔기로 마음먹었어. 장날이 되자 만석이는 숨겨놓았던 너구리를 가지고 장으로 갔어. 아이고, 이런 귀한 약재를. 돈은 달라는 대로 다 줄 테니 또 구해오게. 약방, 약방 주인은 벙, 벙글거리며 돈을 듬뿍 주었어. 만석이는 너구리를 판 돈으로 쌀도 사고 고기도 샀단다. 애야, 흰, 흰쌀밥과 고깃국이 입에서 살살 녹는구나. 어머니는 쌀밥과 고깃국을 맛있게 먹었어. 만석이도 모처럼 배불리 먹을 수 있었지. 산 떼나무를 해서 장에 내다 파는 것보다 산 짐승을 잡아 파는 것이 훨씬 낫겠어. 그때부터 만석이는 산 짐승을 잡아 장에, 장에 팔기로 마음먹었단다. 그래서 올무를 만들어 산 여기저기에 놓아두고 깊은 구덩이도 여러 개 파, 파놓았지. 이렇게 하면 산 짐승들을 많이 잡을 수 있을 거야. 만석이는 이제부터 힘들여 나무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니 날아갈 듯 기뻤단다.
만석이가 만들어 놓은 올무에는 산토끼와 다람쥐 같은 작은 짐승 등이 많이 잡혔지. 또 구덩이에는 산, 사슴, 노루, 멧돼지 같은 큰 짐승들이 잡혔어. 아이쿠, 신난다. 만석이는 잡은 짐, 산 짐승들을 가지고 콧노래를 부르며 집으로 돌아오곤 했단다. 만석이가 산 짐승들을 곧잘 잡는다구만. 이웃 마을까지 소문이 쫙 퍼졌어. 그리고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산 짐승을 사려고 만석이네로 몰려왔지. 가난뱅이였던 만석이는 점점 부자가 되어갔단다. 시간이 지날수록 마을 뒷산에 산 짐승 등이 한 마리 두 마리 줄어들기 시작했어. 만석이가 밤, 밤낮으로 산짐승을 잡아들이니 그럴 수밖에. 만석이가 산짐승을 보이는 대로 잡아들여 큰일이야. 이러다가는 산짐승을 구경하기도 힘들겠어. 마을 사람들도 걱정하기 시작했지. 에야, 이제 산짐승 등을 그, 그만 잡으렴. 마을 사람들이 말, 말하는 것을 들은 어머니가 만석이를 말렸지. 걱정 마세요, 어머니. 이제 큰 곰 한 마리만 잡고 그만 잡을게요. 그러나 만석이는 말만 하고 말만 그렇게 하고 계속해서 산 짐승 등을 잡았어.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만석이의 얼굴이 괴침 이상하게 변해가는 거야. 광대뼈가 불룩 튀어나오고 얼굴 여기저기에 크고 작은 혹돌이 돌기 시작했단다. 거기다 머리카락은 듬성듬성 빠지고 눈도 빨갛게 변했지. 살아있는 산짐승 등을 많이 잡더니 마치 짐승처럼 변해가는 것. 마을 사람들이 흉을 보는데도 만석이는 들은 채 만 채 사냥을 다녔어. 어느덧 만석이는 장가나, 장가갈 나이가 되었어. 하지만 만석이에게 시집, 시집 오겠다는 처녀는 한 사람도 없었지. 어떤 색시가 만석이처럼 우락부락한 신랑을 좋아하겠어. 큰일이구나. 땅을 준다고 해도 시집 오겠다는 처녀가 없으니. 어머니는 한숨을 푹푹 내쉬며 말했어. 에이, 산에 가서 호랑이를 잡아오겠어요. 화가 난 만석이는 어린 짐승이나 새끼를 가진 어미 짐승도 가리지 않고 마구 잡아들였어. 마침내 마을 뒷산은 물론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마, 다른 마을에서도 산짐승이 사라져갔어. 보다 못한 마을 노인이 만석이를 불렀지. 이제는 살림도 넉넉해지고 농사지을 땅도 있으니 사냥을 그만두는 것이 어떻겠니? 뭐라고요? 사냥을 그만두고 농사나 지으라고요? 제가 부자가 되는 게 그렇게 배가 아프셨나요? 만석이는 코를 벌렁거리며 길길이 날뛰었어. 만석이한테서는 썩은 고깃덩이리 냄새가 나. 보기만 해도 소름이 쫙 돋는다니까. 마을 사람들은 차츰 만석이를 멀리하기 시작했어. 부탁이니 산짐승을 제발 그만 잡으렴. 보다 못한 어머니도 만석이를 말렸어. 어머니까지 제가 못마땅하신가요? 만석이는 어머니에게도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대들었어. 흉성스러웠던 만석이의 모습은 이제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단다.
그러던 어, 어느 날이었지. 만석이의 어머니가 잠을 자고 있었는데 꿈속에서 하얀 머리와 수염을 한 산신령이 나타나 말하는 거야. 내 아들이 사냥을 그만두지 않으면 나도 내 아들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놀라 잠에서 깬 어머니는 여전히 산신령의 목소리가 울리는 것 같았지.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만석이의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그따, 그따위 꿈을 믿다니 어머니도 늙어 노망이 들었군요. 만석이는 어머니에게 버럭 화를 내며 말했어. 아이고, 저 녀석이 망나니가 다 되었구나. 어머니는 눈물만 줄줄 흘렸지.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는 어느 날이었어. 만석이는 그날도 역시 사냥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지. 어미의 소원이니 제발 사냥을 그만두렴. 어머니는 집을 나서려는 만석이를 붙잡고 애원했단다. 그러나 만석이는 어머니를 뒤로 한 채 펑펑 쏟아지는 함박눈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 만석이가 사냥을 떠난 지 닷새가, 닷새가 지났어. 돌아올 때가 지났는데 어머니는 눈이 하얗게 쌓인 산을 올려다보며 걱정했지. 다시 일주일이 지나고 또 열흘이 지났어. 눈이, 너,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길을 잃은 걸까? 어머니는 점점 더 걱정이 되었지. 제발 내 아들 만석이를 찾아주시오. 어머니는 울면서 마을 사람들에게 부탁했지. 마을 사람들은 못된 만석이를 생각하던 괘씸했지만 늙은 어머니의 부탁을 모른 척할 수 없었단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만석이를 찾아 나섰지. 만석아 어디니? 소리가 들리면 대답하게. 산속을 샅샅이 찾아보았지만 만석이는 어디에도 없었어. 어떻게 된 걸까? 혹시 호랑이에게 잡아먹힌 것이 아닐까? 만석이를 찾을 수 없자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한마디씩 했지. 만석이를 찾아낸 지 한 달이 다 되어갔을 쯤이었을까? 그날도 마을 사람들은 만석이를 찾아 산속을 이리저리 헤매고 다녔지. 그때였어. 누가 무언가를 발견했는지 큰 소리로 외쳤어. 모두들 이쪽으로 와보시오. 마을 사람들이 웅성웅성 모여들었지. 저기 구덩이, 구덩이 밑을 좀 보시오. 눈에 덮인 것이 마치 사람 같지 않소? 깊게 파인 구덩이는 바로 만석이가 파놓은 것이었어. 아이고 만석이구만 만석이. 만석이는 깊은 구덩이 바닥에 꽁꽁 얼어 죽어 있었어. 마치 잘못을 비는 것처럼 무릎을 꿇고 두 손을 앞으로 모으고 말이야. 스스로 파놓은 구덩이에 빠져 죽다니 산신령님의 노여움을 산 거야. 죽을 때가 되어서야 용서를 빌면 무엇해. 살아있는 동안 잘못을 깨달았어야지. 마을 사람들은 만석이의 모습을 보고 잘못을 빌고 있다는 거라고 생각했어. 만석이가 죽고 난 후 마을 뒷산에는 예전처럼 산 짐승들이 뛰어놀기 시작했단다.
말 타면 경마 잡히고 싶다. 경마란 말을, 말을 몰기 위하여 잡하는, 잡는 고삐를 말해요. 어쩌다 말을 타게 되었으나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남에게 고삐를 주어 말을 끌게 하고 싶다는 뜻이에요. 즉 사람의 욕심은 점점 커져서 끝이 없다는 거예요. 바늘도둑이 소도둑된다. 바늘같이 작은 것을 훔치던 사람이 계속 반복하여 도둑질을 하다 보면 결국 속까지 훔치게 된다는 뜻이에요. 즉 자꾸 하찮은 나쁜, 나쁜 짓이라도 하더라도 자꾸 뒤풀이하게 된다, 되면 나중에는 큰 죄를 저지르게 된다는 말이지요. 사흘 굶어 다만이 너무, 너무 없다. 아무리 착한 사람이라도 가난과 배고픔이 지나치면 마음이 변하여 옳지 못한 짓을 하게 된다는 뜻이에요. 소금 먹을, 속을 먹, 소금 먹은 놈이 물 찬다. 소금을 많이 먹으면 당연히 물도 마시게 되겠지요. 즉 무슨 일이든 반드시 그러, 그렇게 된 까닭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 그래서 죄 지은 사람이 반드시 벌을 받게 될 때가 많이 사용하는 속담이에요.